걸음이 빠른 아이랐으면 사고가 안 났다고. 걸음이 느린 아이니까 이런 코러스가 나온 거예요.
한 곡 더 해달라 그래요?
아, 한 곡 더 해도 돼요?
예.
곡이 많아요?
예, 많죠. 애정 표현. 예, 굉장히 예.
애정 표현이요? 평소에 뭐 애정 표현 같은 거 자주 하나?
뭐 하는 만큼 해요. 예. 예.
웃어요, 웃어 이렇게.
<laughs>
얼마나 좋아. 밝은 친구였네.
뭐가 잘 안 풀렸나 보지.
아니 좋아서 그래.
좋아서.
오케이, 알았어요. 그 애정 표현 한번 제가 쓱 해드릴게요.
코러스 맛있게 한번 넣어줘봐 또.
자, 준비됐지? 자, 가보자고.
준비됐어.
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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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자, 가보자.
우리 달을 바꿔서 입자 이제.
아주 좋았어.
자, 준비해 주시고 음악 주세요. 자, 좋다.
너무나 오래 참았어.
소변 참고 버팅기면 방광염에 걸리지.
가슴만 설레 눈 감고
설레 설레 설레발이 제주도의 다금바리.
난 지금 꿈을 꾸었어.
가스불에 오징어를 맛있게 구웠어.
너무도 아름다웠지.
한 부분은 뛰어먹어 안 걸릴 수 있으니까.
널 만나 흔들리는 내 맘을 들킬까 두려웠어서
맘마미아. 두려우면 부진단을 반알 정도 복용해.
너에게 애정 표현 단 한 번도 하지 못하고 가슴만 뛰었던 나.
상민아 생일 축하한다.
Oh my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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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나의 마음을 고백하고파.
다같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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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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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달콤하게 영원한 사랑 전할래.
홍잠언. 나 화장실 급해 빨리 가야 돼. 아 무슨 화장실이야. 빨리 2절 넘어가야 돼.
말할 시간에 화장실 가겠다.
아 안돼 안돼 안돼.
그런 시간에 화장실 가겠다고. 나 지금 쌀 것 같아.
너무나 오래 참았어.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종직 싸서 말리자.
가슴만 설레 눈 감고
해가 쟁쟁하니까 빨리 건조될 거야.
매일 밤 꿈을 꾸지만
돌아가신 할머니가 로또 번호 알려줘.
용기가 없던 나였어.
아차차 우리 할머니 아직 살아계시지?
널 만나 흔들리는 내 맘을 들킬까 두려웠어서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장범준 나와라. 들킬까봐 겁나 조용필 나와라.
너에게 애정 표현 단 한 번도 하지 못하고 가슴만 뛰었던 나.
입 벌려 치킨 들어간다.
Oh my darling, my darling, 널 품에 안으며 나의 마음을 고백하고파.
우리나라 최고의 락발라더 박완규. 농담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없고 모두가 즐겨 찾는 대한민국 원조 밴드 게일밴드.
Oh my darling, my darling, 입술에 담으며 달콤한 사랑 나누고 싶어.
장난은 여기까지입니다. 제대로 소개하겠습니다. 플라워의 아이콘, 플라워의 대표주자 무궁화.
Oh my darling, my darling.
오케이, 이걸로 픽스 시켜.